역사 문화 체험 캠프라는 걸 해요. 거기에 3일 동안 하는데 포코노에서 하거든. 거기 하는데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아니, 당연히 보내야죠. 불러주세요.
그래서 꼭 보낼 겁니다.
아니, 당연히 보내죠.
따면 보내고 싶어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 꼭 보내고 싶습니다.
그럼요, 당연하죠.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일주일이면 좋겠어요.
보내고 싶은데 애가 없어요, 아직.
왜냐면은 아이들이 오자마자 힘들죠. 그래서 그냥 선생님들이 이미 만들어진 연극에 아이들이 아이들이
호응만 하던가 뭐. 그러니까 그래서 새나라 이야기라는 얘기는 이제 선생님들이 얘기하시자 한국시대가 너무 어려운 말이니까 새나라 이야기라고 하자라고 정해졌고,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잘 이렇게 organize 할 건가 이게 참 중요해요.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그냥 물어봐가지고 그냥 뭐 물어보니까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우리가 미국에 비해서 한국이 훨씬 더 뿌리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한국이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하고 폭넓게 아이들이 좀 더 재미있게 다가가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아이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우리나라를 아는 도움이 될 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냉정하고 굉장히 소심하고 걱정이 많은 제 집사람이 지난주에 이 계획서를 딱 보더니 첫 마디가 대박. 예, 자기는 순수하게 학부형 입장에서 이런 행사가 있다면 주저없이 보내겠다. 감사를 드립니다.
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